울산 태화루에는 가을이 되면서 많은 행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태화루 갤러리입니다. 꽃을 주제로 한 많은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누각에서는 시낭송가인 박순희 선생님의 시에 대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외워서 하는 것을 낭송이라 하고요. 또 시집에 있는 것을 그냥 눈으로 읽었을 때는 묵독이라 합니다. 숱한 나무들 무성이 무성이 우거진 산마루에 금빛 기름진 햇살은 내려오고.
태화루 누각 상설 공연장입니다. 화려하고도 아름다운 궁중무용으로 태화루 향연을 시작합니다. 지금부터는 신나는 사물놀이 그리고 소리꾼의 소리와 춤으로 무대를 가득 채울 태화루 가을 행사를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에서 이렇게 멋진 태화루 누각에서 공연을 할 수 있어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태화루 누각에 오셔서 공연도 보시고 시원한 그늘에서 쉬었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랑 신은 털털 개살구 작은 요령 주는데 먹으라느냐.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 태화루 누각에서 우리 시민들과 함께 어, 멋진 어, 공연을 잘 마무리한 게 있어서 또 시민 여러분들이 호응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정말 무용수들이 즐겁고 행복하게 공연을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파도 소리에 잠깨어 창밖을 바라보니.
외로이 떠나신 그곳에 나도 함께하오.